You're not for sale. You're not for sale. Whoa. 팔 수 없네. 살 수 없네.
One, two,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저희가 이게 왜 모였죠?
네, 저희가 엔하이픈의 팀원처럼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바로 엔하이픈의 협동심을 확인하기 위한 미니 올림픽입니다.
미니 올림픽이잖아요. 이제 올림픽에는 정말 많은 나라가 참여를 하지만 저희가 개최하는 이 미니 올림픽에는 엔하이픈 한 국가만 출전을 한다는 사실.
아, 국가.
엔하이픈 국가.
엔하이픈 국가. 네, 저희 오늘은 이제 엔하이픈이 한 팀이 되어가지고, 네, 한 팀이 돼가지고 총 네 가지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를 이기면, 성공을 하면 엄청난 대박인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 엄청난, 엄청난 대박인 times two, 진짜.
그게 바로 뭐냐면 이에프케이. 네, 엔하이픈's favorite kit라는 상품인데요.
엠비티아이 같은데요.
뭘지 저도 대단히 궁금한데.
근데 저희가 약간 그 제이크 형이 말해줬던 그 네 가지 게임이 뭔지 모르잖아요. 다들 잘 자신 있죠?
아, 저희 엔하이픈은 뭐
저희 엔하이픈은 이제 하나니까.
네. 잘할 수 있죠.
바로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Let's go!
어, 이게 뭐죠?
우와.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게
오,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네.
이게 뭐죠, 이게?
저희의 첫 번째 게임인데요, 이게.
오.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앉았다 일어났다 청기백기. 이게 뭐죠?
청기백기.
우와. 청기백, 이거, 이건가요? 청기백기?
근데 그 깃발로 했었잖아요, 저번에. 네, 근데 이게 깃발 대신 사람이 이렇게.
아, 이걸 입고.
아,
이걸 입고 하는
앉았다 일어났다.
근데 저희가 이거를 저희끼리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할 사람도 정하고 이게 저거를 명령을 하는 사람도
맞아요.
아.
정해야 돼요.
이게 이제 저희가 팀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개인전 아니에요, 개인전.
이제 팀전이에요.
팀전, 팀전.
네.
부르는 사람 자체 딕션이 좋아야 되네.
맞아요. 그리고 머리가 잘 돌아가야 돼 일단.
청기백기 했을 때 좀 잘했던 사람이 누가 있죠?
저요.
기억이 안 나. 니키 좀.
니키 바로 탈락했는데.
아, 니키는 안 될 것 같은데.
정원이 좀 잘했던 것 같아.
정원이 형 갑시다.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제가 할까요, 정원이랑?
어, 그럴까요?
정원이랑 제이크.
그럽시다.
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제이크 왠지 죽고 죽고 실수 엄청 많이 할 것 같은 느낌.
어, 잠깐만, 제 미래를 보는 것 같은. <laughs> 제 미래를 보고 있어요.
이거 약간 옛날 그
댄서.
잠깐 낚시.
저희가 어, 앉았다 일어났다 청기백기 연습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게임
자, 하겠습니다.
그 제이크 너가 청기야?
이게 청이야?
네, 청.
아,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설마, 와, 설마 했는데.
참고로 돌려도 있어요.
네.
네, 시작. 청기 돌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돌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둘 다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돌려, 백기 돌려, 백기 돌려.
들려?
돌려, 돌려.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어, 어려운데?
자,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안 보이니까 자기가 무슨 색이었는지 까먹어요.
헷갈려.
이러고 해야겠다.
그럼 뭐부터 시작할래?
좀 더 쉬워 보이는 거예요.
똑같아. <laughs> 똑같아.
흰색으로 합시다, 흰색.
이거?
네.
오케이.
둘 다 흰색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나요? 근데 원래 올림픽은 영 점 일 초가 정말 중요해요.
그쵸.
수영에도 그거 하나로.
오케이, 갑시다. 저 긴장돼요.
신기록. 오케이, 오케이. 자, 하겠습니다. 청기 돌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돌려, 돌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둘 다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돌려, 백기 올려, 백기 돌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려, 청기 돌리지 마, 백기 돌려, 청기 백기 둘 다 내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돌려, 청기 백기 둘 다 돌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리고 백기 돌려, 백기 올리고 청기 돌려, 청기 돌리고 백기 내려.
너무 빨라.
오, 끝났어요?
오! 된 거 아니에요?
와!
이야!
야, 진짜 잘하는데?
모르겠는데.
와!
야, 이거 신기록 세워야겠는데?
와, 진짜 잘한다.
진짜. 와, 이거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려운데.
너무 많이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어, 헷갈린다.
너무 쉽게 끝나는데?
성훈이 형, 니키.
아니, 나는 딱 여기서 봤잖아. 한 개도 모르겠어.
<laughs> 저도 너무 어려운데.
그럼 선우 형 한번 해볼래요?
청기 돌려. 백기 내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청기 올리고 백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내려. 청기 올. 다시. 청기 내지 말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올려. 올리고 백기 올려.
아.
됐나요?
취향, 네, 됐습니다.
살짝 낚시.
오케이. 청기야 백기야 뭐야 너. <laughs> 오케이, 가볼게요. 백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렸다가 백기 돌려. 청기 내리고 백기 올리고 말고 백기 내려.
뭐라는 거야?
못하겠어요.
뭐라는 거야?
아유, 성공!
일 라운드는 예!
야, 딱 걸렸다 이거. 일 번 라운드는 성공.
성공. 이야.
아, 아니 이렇게 빨리 성공하면 뭐 어떡하나?
아, 너무 쉽잖아요.
이거 이미 맡겨놓은 거 아닌가, 엔키트?
괜찮아. 난 나, 나머지 두 개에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아니, 나머지 세 개예요.
오케이. 나머지 세 개.
나머지 세 개에서.
네 개 중에 하나 벌써 이겼어요.
짝수달?
짝수달?
짝수달? 수달이에요?
아니면 그 일 년에 있는 달 중에 짝수 아니야?
짝수달 연대기.
짝수달? 몰라요? 몰라. 아, 미치겠네. 어떤 걸 위한 힌트예요?
아, 이에프케이 아니야? 이에프케이 해시태그.
짝수달?
선물 힌트인가?
선물 힌트.
음료수 아니야, 음료수?
오!
달짝지근한 수박 주스.
오!
달짝지근한 수박 주스.
아닌가?
오케이, 그러면 이제부터 넥스트 게임.
뛰어서, 뛰어서 할래요?
오케이, 하나,
쓰리, 투, 원.
아, 아, 아유, 어, 어, 됐어, 됐어. 어.
이번 게임은 앉아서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좋다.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아, 오랜만에 왔네. 다음 게임 읽어볼까요, 다 같이?
종성 쿵쿵따를 하면은 제가 성종박 쿵쿵따를 하고, 또 제가 이제 양정원 쿵쿵따 하면은 그렇죠, 이렇게 하는.
아, 약간 그 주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 주제를 정해놓고.
근데 이거를 주제를 정해놓고 뭐 과일이면은 과일, 나라 이름은 나라 이름, 뭐 종목이면 종목 이렇게 정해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아하.
열, 열네 개 정도 있어야 되니까.
여러분 화이팅. 기회 많이 없으니까.
그러면 니키는 한 번만 하는 건가?
오케이, 어, 니키 한 번만.
그러네.
두 번, 두 번이죠.
아니,
니키가 한 번 할지 선우 형이 한 번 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합시다.
니키가 한 번만 하는 게 낫- 낫지 않을까? 왜냐면 내가 한국에서 이십 년 살아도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오케이.
어, 그러면 주제는 우리가 정해요.
네, 우리가 정할 수 있죠.
오케이, 야. 전에 말한 사람이 말한 거 하면 안 되죠.
하면 안 되죠.
기억을 못, 어떡하지?
기억을 잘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오케이. 기억을 어떡하지?
그럼 연습 게임 있나요?
그러면은 우리 뭘로 할까요?
운동 종목으로 먼저 해볼까요?
일단 연습 게임으로.
그럼 연습 게임이니까 한번 머리 뇌 풀 겸 한번 해봅시다.
미니 올림픽이니까.
오케이. 오, 육, 칠,
오, 육, 칠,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배드민턴 쿵쿵따.
아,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야.
턴민 턴민 민대 쿵쿵따 펜싱 쿵쿵따
신팽
드배예요?
배드민턴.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너무 어려워요.
어떡하냐 쿵쿵따 망했다 쿵쿵따. 어.
턴민드배.
턴민드배. 아, 턴민드배 쿵쿵따 펜싱 쿵
깍빡 쿵쿵따 세팍타크로 쿵쿵따.
근데 이게 몇 글자든 상관은 없는 거죠?
세 글자 이상.
무조건 세 글자 이상이에요?
아, 역시 너무 쉬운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쿵쿵따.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쿵쿵따.
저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려운데?
저희가 박자는 저희가 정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쿵쿵
육, 오, 육, 칠, 팔,
셋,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축구 쿵쿵따
쿵따리 쿵쿵따
구축 쿵쿵따.
농구 빨리 해.
아니, 생각이 안 나요, 운동이.
아니, lay back.
야구, 농구 뭐, 뭐 많잖아.
야, 얼마나 많아.
아, 진짜요?
아.
너무 어려운데.
아, 그냥 축구 운동을 해봐, 한 번만. 여기까지
한 번만 해보자.
해볼까요? 오케이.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축구 쿵쿵따
구축 쿵쿵따 농구 쿵쿵따
구농 쿠쿠 땅 땅.
쿵쿵땅.
땅기 쿵쿵땅 쿵쿵땅 쿵쿵땅.
아, 이거 연습이에요. 야구 쿵쿵따.
구야 쿵쿵따 세팍타크로 쿵쿵따.
세팍타크로가 뭐예요?
세팍타크로 몰라?
세팍타크로가
그 발로 하는 배구.
진짜요? 그런 게 있어요?
세팍타크로 있어, 진짜 있어. 세팍타크로 있어.
땡.
그러면 약간 저 둘도 연습해야 되니까.
오케이, 그럼 나는 나는 피구 쿵쿵따.
구피 쿵쿵딱. 어, 그
뭐야, 박자를 박자를 그냥 무시하면 어떡해.
아니요, 선생님.
수영 쿵쿵따.
연수 쿵쿵따. 유에프씨 쿵쿵 유에프씨 쿵쿵따.
유에프씨?
씨에프유 캥캥 캥. 아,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야, 어찌 벌써 그는 것 같다.
오케이, 연습 게임 된 것 같아요.
자, 해볼까?
네.
쟤 적을 수 있어.
맞아, 처음부터 따리 쿵쿵 따.
쿵 이렇게 어. 쿵쿵 따리 쿵쿵 따.
떡볶이 쿵쿵 따.
이복독 떡
똑
돈가스
쿵쿵 따.
스카돈 쿵쿵 따. 사과 쿵쿵 따.
과사 쿵쿵 따.
과거 사진?
배 배.
배 배추라고 하지 않았어요?
배.
어, 니키부터 해봅시다. 니키부터. 시작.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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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치즈떡볶이 쿵쿵따 치즈떡볶이 쿵쿵따.
부탁해주세요. 쿵쿵따. 부탁해주세요. 쿵쿵따.
박수 쿵쿵따.
아,
야,
아, 야, 할 생각이 없구만.
아니, 이거 근데 성공할 수 있는.
너무 어려워요, 이거. 딱 한 번.
진짜 딱 한 번.
아, 동물 좋은 것 같아요.
동물로 하겠습니다.
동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어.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아,
아, 너무 빨라. 오케이.
독수리 쿵쿵따.
릭소독 쿵쿵따. 사자 쿵쿵따. 자사 쿵쿵따. 독수 아니 독수 아니
뭐야 얘 일부러 이러냐?
왜 이렇게 일부러 그래?
아니 왜?
아, 재미, 아, 아, 재밌었네.
억양이 너무
아니 근데 제이크 릭소독이라 했지 않았어?
릭소독. 릭소독. 무슨 손소독이냐?
릭소독.
리수독.
릭소독. 릭소독. 무슨 손소독이냐? 이거 못해요 저 보기.
아, 아쉬워.
아이, 어차피 이제 그럼 마지막 두 개를 무조건 성공해야 돼.
삼 라운드까지 힌트 걸고 다시 한번. 그냥 묶고 그냥 묶고 더블로 갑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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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묶고 더블 못 가는 상황이야 지금.
네, 그냥
어. 도박하면 안 돼요.
네 개 중에서 세 개만 성공하면 되죠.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Next one.
하나, Let's
둘, 셋, go!
지금 이렇게 두 분을 따로 모은 이유는 저희가 내일 미니 올림픽을 하잖아요. 미니 올림픽이 저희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ENHYPEN 한 팀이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식으로 할 건데 여러분이 스파이예요. 게임을 성공하지 못하게 티가 안 나게 살짝 방해를 해주시면 돼요. 네. ENHYPEN이 성공을 하면은 선물을 받을 건데 ENHYPEN 성공을 못하고 스파이의 방해 공작 때문에 성공을 못하면 스파이들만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스파이가 있다는 사실은 다른 멤버들은 스파이 모를 거야.